반갑습니다. 화기 예쁘죠? 오늘은 폼 사용할 거예요. 그냥 간편하게 꽂으려고 폼 사용할 거고요. <laughs> 물을 좀 채우도록 할게요. 이거 학생분이 선물로 주신 건데 감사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아름다운 잎사귀의 느낌을 가을이니까 잘 살려보고 싶어요. 예쁘죠? 벌써 잎사귀만 <laughs> 봐도 예쁘죠? 요게 머루 잎사귀고 요거는 능소화 잎사귀예요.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들의 느낌을 살려서 꽂아보도록 할게요. 나름의 방법과 규칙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머릿속에다가 완벽하게 염두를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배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다운지에 대한 게, 그죠? 이렇게 보세요. 어떤 느낌이 더 예쁜지. 안녕하세요. 벌써 예쁘잖아. <laughs> 맞죠? 화기 앞쪽 또 자연스럽게. 엄마야.
보세요. 아네모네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우아하고 예쁘던지. 아네모네 느낌도 오늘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아네모네 느낌도 예쁘게 살려보도록 할게요. 아네모네 이런 꽃들은 사실 활짝 펴야지 예쁜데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음, 꺼내서 얼굴을 다 물었어요. 예, 좀 펴면 훨씬 더 예쁘겠죠. 음, 펴야지 예쁜데 아직 펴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가을 느낌의 잎사귀랑 양귀비를 먼저 꽂아줬어요. 꽂아주고, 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가, 어, 양귀비가 하나 더 있네요. 양귀비? 양귀비 아니고 아네모네. 네, 저도 순간 놀랐어요. 아네모네. 저는 그룹핑 하는 걸 좋아하고요. 그룹핑 하는 게 좋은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 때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자, 이렇게 아네모네로 먼저 연출을 했어요. 연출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블랙뷰티. 붉은 컬러를 한쪽으로 모을 건가 퍼트릴 건가의 오늘 고민은 전체적으로 퍼트리도록 할게요. 붉은 색감을 퍼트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붉은 색깔, 그 다음에 점점 옅어지는 색깔로 변화를 줄 수도 있고요. 저는 전체적으로 오늘은 붉은 컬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퍼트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옥스포드 블랙뷰티 하나 더 있네요.
붉은색을 퍼뜨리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균등하게 전체적으로 퍼뜨리진 않았어요. 옥스퍼드, 옥스포드 앞쪽으로 볼륨감을 주는데 써볼까요? 옥스포드도 들어갔습니다. 옥스포드가 몇 개 더 있어요. 이렇게. 그죠? 옥스포드도 전체적으로 퍼뜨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옥스포드 또 있나요? 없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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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다. 하나 더 이렇게. 이번에 붉은 컬러는 이쪽으로 하나 더 넣어볼게요. 앞쪽에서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치만 뒤쪽에서 만들어지는 선이 필요해서 뒤쪽에서 컬러감 살짝 보이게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 보자. 핑크빛 장미 예쁘죠? 장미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핑크 색깔 하나밖에 없어요. 뒤로 보낼 건가 앞으로 보낼 건가 옆으로 보낼 건가 고민을 해야 되는데 혹시 앞에 두면 더 예쁠 아이가 있을까? 화이트 장미. 화이트 꽃이 앞쪽이 더 예쁠까? 핑크색이 앞쪽이 더 예쁠까? 앞번에 화이트 꽃이 앞쪽으로 오는 디자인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핑크 꽃이 앞쪽으로 오는 디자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핑크꽃. 여러분들 말이 없어. 한, 한 분도 조용히 조용히. 예쁘죠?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자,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옆면도 화이트 꽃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가든에서 온 장미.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 정도의 규칙은 있어요. 있는데, 음, 그때그때 제가 받은 느낌대로 꼽다 보니까 표현되는 게 저는 늘 다르게 표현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항상 같은 작품이 나오기보다는 그때 저의 감정에 따라 다른 작품이 나오길 원하고요. 화이트 꽃도 오늘 전체적으로 분산을 시켜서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쪽에도 넣고 화이트 꽃 전체적으로 분산시키고 있어요. 아, 예쁘다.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꽂으면 이런 디자인이 나오나요? 궁금하죠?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꽃 만질 때 그냥 작품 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으로 꽃을 꽂는지 여러분들께 알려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백일호 컬러 너무 예쁘죠? 백일홍. 여기 오렌지 빛이 있어요. 오렌지 빛에 집중시키셔도 되고 오렌지 컬러를 퍼뜨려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퍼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쪽으로 안 봐도 돼요. 뒤쪽으로 하나 꽂았고 하나 더 있어요. 짠! 너무 예쁘죠? 초점 잡거라. 이 아이를 잡거라 초점아. 짠! 예쁘죠? 백일홍? 이렇게 예쁜 아이는 가장 아름답게 보일 수 있도록 써줘야 돼. 지금 이쪽에 컬러감이 화이트랑 레드만 들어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방해하지 않을게요. 스토리는 사실 하면서 내가 그때그때 만들어 가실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처음부터 스토리를 다 정하고 꽃을 꽂으실 수도 있고 하면서 내가 점점 점점 이야기를 네, 확장해 나가실 수가 있어요. 저는 오늘은 처음부터 예상하지 않았고 꽂으면서 이야기를 확장해 나가는 방식으로 꽂고 있습니다. 네, 백일홍 가든에서 데리고 온 아이예요. 그래서 특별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컬러는 백일홍이 생각보다 시장에 거는 오래 안 가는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예쁜 컬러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짠! 아름답죠? 꽃은 항상 실물이 더 아름답다는 거 항상 제가 얘기를 하기는 해요. 사진으로는 다 표현되지 않아요. 이 아름다움이. 예뻐요. 이렇게 꽂아냈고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코스모스, 애기 코스모스. 애기 코스모스도 예쁘게 위에서 봤을 때 우와, 예쁘다. 예뻐요.
왜 처음부터 완벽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꽃을 꽂을 수도 있어요. 꽂을 수도 있지만 오늘은 전 사실 그걸 더 좋아하기는 해요. 어떤 시나리오도 어떤 스토리도 가지지 않고 그냥, 그냥 꽂아 나가는 거? 꼽다 보면 점점 어떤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것도 좋아해요. 보이시나요? 핑크 컬러 아래쪽으로도 요즘에 국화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정말 예쁘죠? 거의 꽃을 선택을 할 때는 컬러감을 많이 보고 선택을 하다 보니까 그게 뭐 국화든 뭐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다양한 꽃을 쓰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단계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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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단계도 한 세 군데, 네 군데 정도 나눠서 넣었습니다. 저희 심화반에서는 지금 제가 꽂고 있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어떤 생각을 기준을 가지고 꼽는데요. 오늘은, 어, 그냥 자유롭게 제가 꽂고 있어요. 특별히 생각을 많이 하고 꼽는 게 아닙니다. 음, 예쁘죠? 너무 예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비가 오는데 이 비를 맞으며 오늘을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이 없이 꽃을 꽂으려고 하니 뭔가 밍숭맹숭 <laughs> 그런 느낌인데요. 사랑의 이야기들을. 옆쪽으로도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대화를 많이 안 해서 재미가 없으실 것 같아. 얘는 백일호가 너무 예쁜 아이니까 얼굴이 좀 잘 보였으면 좋겠다. 자기가 꼭 주인공이냐? 응? 주인공인 양 너가 잘 보였으면 좋겠어. 됐나요? 다들 바쁜가 봐. 한 분씩 한 분씩 그냥 나가셔. 질문도 없으셔. 어떡해. 사실 그 내가 관심 있어 하는 플로리스트가 꽃을 어떻게 꽂아 나가는지 그 데몬 과정만 봐도 재밌거든요. <laughs> 근데 다들 나가셔. 다 됐어요. 마지막. 장미가 하나 있어서 이 아이까지 넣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 짠짠짠. 오늘은 좀 장미 부드러운 아이들이 떨어지는 그 느낌을 조금 중시를 했어요. 중시를 해서 꽂았습니다. 그쵸? 이렇게 거의 다 됐어요.